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 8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기도와 응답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게 될 건데요. 세나 큐티집 금요일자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재밌는 부분 하나가 뭐냐 하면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히게 됩니다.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여기에서 시위대 뜰이 어디냐 하면 궁정 안에 있는 감옥이에요. 시위대가 뭐냐 하면 왕의 궁궐을 지키는 군대거든요. 그런데 궁궐 안에 시위대 뜰이라고 하는 이 감옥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시위대 뜰이라고 해요. 여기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왜 갇힌 겁니까? 그 이유는 32장 2절 3절에 보면 잘 나타나 있는데, 2절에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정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는데 왜 갇혔느냐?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 말씀에 보라, 이 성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또 유다 왕 시드기야는 반드시 바벨론 손에 넘겨진 바 되어 끌려가게 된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유다 왕 시드기야가 내가 어찌 이와 같이 예언하느냐 하면서 그를 가두었던 겁니다. <clears throat> 즉 예레미야가 왕에게 찾아가서 유다 망한다, 조국은 망한다, 그리고 바벨론에게 왕도 끌려간다 그래 해버리니까 화가 나서 감옥에 갇히게 한 것이죠.
유다의 왕인 시드기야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황당한 거죠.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는 조국 망한다, 너도 바벨론에 끌려간다 막 그래버리니까 너무 황당하고 너무 화가 나서 감옥에 갇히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억울하죠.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무슨 살인을 저질렀습니까? 강도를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 전한 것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가서 전해라 해서 그 전한 것밖에 없는데 감옥에 갇혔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저 같으면 아마 후회했을 것 같아요. 괜히 말씀 전해가지고 하나님도 너무하시지 어떻게 왕 앞에서 그런 저주의 말씀을 하라고 하시는지 라고 하면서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씀 전하라고 해서 갇혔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풀어주셔야 되죠. 감옥에서 건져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마치 바울의 사도행전의 바울처럼 그렇게 해야 돼요. 사도행전 16장 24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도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그리고 차고에 채워졌습니다. 차고라는 것은 이 발목에 나무인데 발목을 탁 움직이지 못하도록 채워놓은 거죠. 이렇게 살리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한밤중에 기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찬송하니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막 일어나면서 막 옥터가 막 흔들리고 그러면서 문이 열려버리면서 메인인 차고가 벗겨지게 되고 죄수들은 다 도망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간수가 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죄수가 다 도망간 걸 생각하고 죽으려고 칼을 빼어 자살하려고 했는데 그때 바울이, 그죠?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하니까 이 간수가 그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가족과 함께 세례를 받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했던 겁니다. 예. 바로 예레미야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도 바울과 같이 말씀 때문에 갇힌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바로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했어. 똑같이 상황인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냐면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의 간절한 소원은 풀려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은 풀려나게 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은 왜 기도하라, 내게 부르짖으라, 왜 이렇게 말했던 걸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모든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즉 이 모든 문제의 응답, 해결은 내가 한다. 그거를 말해주는 거죠. 그럼 실제로도 그래요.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꺼내줄 수 있습니까? 물론 왕이 꺼내주죠. 근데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 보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절은 말하는 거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분께 부르짖으라는 거죠. 하나님은 일을 행하신다라는 말은 그 일 가운데 관여하고 계신다. 그리고 일을 만드시며 결국에는 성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모든 문제에 다 관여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일만 만들고 응답도 없고 만들어가지도 않고 막 그런 분으로 여겨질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관여하지 않는 부분이 없어요. 모든 부분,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 오메가까지 다 관여하고 계시고 만들어내시고 결국에는 성취하시고 결국에는 응답하시는 분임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기도하라는 거예요. 먼저 부르짖으라는 거죠. 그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문제를 만나거나 어려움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기도예요. 코로나 상황이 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코로나마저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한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부르짖는 거죠. 최근에 제가 한 분과 통화한 적이 있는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남편분이 관광버스를 하고 계신데 단체 손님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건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한 달에 한 건도 안 들어와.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할부금 나가야 되지, 생활비 나가야 되지. 그러니까 빚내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그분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금식기도 하고 있어요. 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렇게 힘들면 뭐라도 해야 되잖아. 뭔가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쫓아다녀야 되잖아. 근데 금식기도 하고 계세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걸 그분은 아시는 거지.
그렇게 기도해와서 그렇게 많이 응답받아 봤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너무 필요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그 필요에 집중한다고 해서 나아지는 거 없어요. 결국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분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파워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왜 예레미야를 풀어주지 않고 왜 기도하라고 하셨냐? 두 번째 이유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3절 말씀에 보면요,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리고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이야기했다. 여러분 도대체 이 크고 은밀한 일, 이게 뭘까요? 도대체. 여러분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3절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빨리 풀려나게 해주시고, 그래서 빨리 가족 보게 해주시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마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은 뭡니까? 그래, 내가 이제 곧 풀려나게 해줄게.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굉장히 은혜스럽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걸 기대한단 말이에요. 코로나 상황 가운데 가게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앞에 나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왜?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계시기 때문에. 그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가게 잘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가게가 잘 됩니다. 그걸 기대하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성적이 안 나옵니다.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성적이 좋게 나옵니다. 그걸 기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한단 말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도 풀려나기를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응답은 그래, 너 풀어줄게, 나와라, 나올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적합한 응답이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뭐라 하냐면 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다음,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유다를 살려낼 거다. 유다를 회복시킬 것이다. 70년 후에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레미야에게 임한 크고 은밀한 일이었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나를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해 주셔야 되는데 엉뚱한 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엉뚱한. 다른 거를 응답하시는 거예요. 유다가 회복된다. 유다가 치료되어진다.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로 이게 기도의 이게 매력이에요. 매력. 우리는 필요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다른 걸 말씀하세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엉뚱한 거를 대답하세요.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는데, 제가 총각 때에 취직을 해야 되니까 취직에 대한 필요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직장을 주시고, 하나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직장을 주시고, 또 할 수만 있다면 자매도 주셔서 결혼도 하게 해주시고, 와, 저의 미래를 밝게 보여주시고 막 기도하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기도하면 그래 조금만 기다리라 내가 해결해 줄게. 그래서 얼마나 좋아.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한 친구가 싹 스쳐가는 거예요. 친구. 아직 교회 안 다니는 석이라는 친구 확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취직하게 해주세요. 석이가 확 나타. 이게 뭐야? 감동을 주시는 게 이 친구에게 전도해. 아직 교회 안 나오고 있잖아. 얼마나 불쌍해. 하나님 저는 취직해야 되는데 전도해. 저에게 주시는 크고 은밀한 일이 그거였어요. 그때 제가 깨달았죠. 필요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요구하시는 그거구나. 제가 그때 그렇게 깨닫게 됐거든요. 기도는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문제를 가지고 막 기도하는데 자꾸 하나님께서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가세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 하나님의 본질을 보여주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내 생각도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필요 앞에서 나를 보게 하는 거죠. 나의 탐욕 숙인 부분을 보게 하는 거죠. 너 그거 아니야. 그거 기도하면 안 돼. 진짜 해야 될 건 이거야. 이걸 따라가야 된다고. 이게 내 뜻이야. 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 풀려나기를 원하는데 아니야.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유다가 회복돼. 70년 후에 회복될 거야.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예레미야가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 회복시키는구나.
그러면서 모든 삶의 계획들을 다 바꾸는 거예요. 나중에 뒤에 가보면 재밌는 일이 일어나요. 한 친척 한 명이 와가지고 땅을 사라고 그래요. 유다의 땅. 근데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유다의 땅은 이미 지배 아래에 있고 쓸모없는 땅이에요. 근데 그 땅을 사라. 보통 사람이면 안 삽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사요. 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았거든요. 하나님이 회복시킨다라는 것을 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역사예요. 만약 기도하지 않으면 그 땅 안 샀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줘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대로 흘러가게 만들어 가주세요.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세상 방식대로, 세상 사람대로, 세상의 가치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근데 기도하면 너 그거 아니야. 그래서 살면 안 돼. 내 뜻은 이거야. 교정돼 가는 거예요. 내 생각과 가치가 다 교정돼 가는 거지. 바뀌어 가는 거지. 하나님 뜻에 맞추며 살아가는 거지. 그게 기도하는 사람의 축복이에요. 축복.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셔서 확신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갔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놀라운 비밀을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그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잘 걸어가는 우리 모든 파워틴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